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ninth of July twenty twenty-five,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비전웨이브홀딩스 and 에이직랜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화요일 새벽, 새벽에 삼 점 삼칠 퍼센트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지금 삼성전자하고 에이아이, 에이 식스틴 칩을 같이 예, 생산하기로 하면서 그 일단은 이십이조 정도, 이십이조 팔천억이니까 거의 이십삼조 정도 되는 거죠. 어, 월요일날 삼성전자가 주가 급등했었는데 화요일 새벽에 테슬라 주가도 좀 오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식스틴은 차량, 로봇, 데이터 센터의 하드웨어를 여-, 도조의 칩 설계로 연결하는 겁니다. 도조는 테슬라 에이아이 슈퍼컴퓨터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설계는 아마 테슬라에서 하고 그 다음에 생산은 이제 에, 삼성전자 텍사스 공장에서 맡는 걸로. 그러면 삼성전자 텍사스 공장에서 맡으면 관세에 대해서도 앞으로 이제 반도체 칩도 관세가 앞으로 붙을 건데 자유롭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어, 티에스엠씨가 물론 수율은 더 좋지만은 테슬라는 엔비디아나 애플 물량을 우선적으로 먼저 어, 소화를 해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밖에 없고, 그럼 테슬라는 이 중요한 시기에 에, 적기에 에, 공급을 못하면 차질이 많이 에, 빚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의 베팅을 결정한 것 같고, 삼성전자는 어, 파운더리 부분에서 굉장히 큰 호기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경쟁력까지 확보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어, 테슬라하고 삼성전자 앞으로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두 번째 소식으로는 비전웨이브홀딩스 화요일 새벽에 지금 삼백육십팔 점 공오 퍼센트 좀 급등을 했습니다. 아직은 스타트업 기업이니까요, 좀 신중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에이아이 기반 국방 솔루션 업체인데요. 어, 공중, 지상, 해상을 전부 연결을 하고요. 어, 지금 소식은 오백, 오천만 불 자본을 조달하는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스팩 합병으로 나스닥에 이제 상장이 됐는데, 에, 미국 국방부 에이아이 쪽에 백육십억 원 책정이 됐으니까 아직까지는 뭐 기술력으로 검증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저기 그 그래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기업이다. 다만 앞으로 가능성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어, 스타트업으로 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가 어제 육 점 육팔 퍼센트 장중에 올라갔고요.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더 상승해서 칠 점 오일 퍼센트 올랐는데요. 어, 테슬라하고 삼성전자 소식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반도체 소부장 기업에 에, 좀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직랜드는 티에스엠씨하고 암의 공식적인 디자인 파트너고요. 이종민 대표고 천구백칠십사 년생이네요. 음, 회사는 이천십육 년도에 생산, 에, 시작이 됐고, 작년도에 매출 구백사십일억, 마이너스 백칠십일억, 영업이익이 실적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마이너스일까 했더니 이 디자인 하우스는 우수 인력 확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회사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대규모로 우수 인력을 계속 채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백오십 명 직원 중에 이백 명이 엔지니어 출신으로 설계하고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팔 년 어, 정도 흑자 전환 예상하고 있는데요. 매출이 지금 이천이십팔 년에 삼천억, 영업이익 이백억 흑자 지금 목표로 부지런히 뛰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이랑 관세 접촉에 좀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음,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러트닉 상무장관하고 만나서 하면서, 어, 우리나라가 이제 군산에 <clears throat> 엠알오, 그 이제 미국 함정을 수리할 수 있는, 음, 그런 센터를 아무래도 가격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제시를 했겠죠. 어, 그랬다는 소식이 있고, 일단 그렇게 제안을 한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준석 의원이죠. 집에 압수수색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전에 국민의힘 대표 시절에 뭔가 김건희하고 커넥션하고 뭔가 그런 개입했던 여러 가지 흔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어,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어, 영어 쪽으로 넘어가서 에이미 포디 매일 열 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음, 문장 삼백 개 문장, 음, 현재 완료 한번 보죠. 어, 수지에 얼마나 살았어? 그러면 How long have you lived in 수지? 한국에 얼마나 살았어? How long have you lived in Korea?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 수지에 칠 년 살았어. 그러면 I have lived in Korea, I, in 수지 for seven years. 그래서 현재 완료. 그래서 형태는 have 플러스 피피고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